차이나 골목길 대질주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달려보시죠. 출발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SGA 인천이 스피드전 0대3 패배를 당했었는데 오늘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죠.
자, 그만큼 좀 준비를 해왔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지난번에도 픽했는데 오늘도 SGA 인천의 선pick인 거 보면요. 자신 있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뭐 특정 선수가 자신 있어 하는 걸 수도 있고 팀플레이가 잘 들어가는 걸 수도 있겠는데 과연 그 성적까지도 오늘 만들어내야 되면 단순 스크림이랑 달라요.
방금 전에 진 선수가 라인 블로킹을 조금 해주면서 헬렌 선수와 바톤 터치를 해줬어야 되는데 약간 무리하지 않고 그냥 선두권 유지하는 쪽으로 마음을 정한 것 같습니다.
자, 유지하는 사이에 다시 한번 헬렌 치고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진 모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차피 드래프트 다 받으니까요, 지금은.
그렇죠.
되면 솔타시끼리는 약간 부담되니까 그냥 서로 눈치 보게 되고요. 와, 근데 성수가 오늘 돌파 능력이 장난 아니네요.
성수 굳건하게 버티고 있었어요.
어?
이것까지도.
진 선수가 약간 흔들렸고 헬렌도 밀렸기 때문에 SGA가 이제 다 따라붙어요.
야, 뚫고 가는데요. 이렇게 말이죠. 동의까지
거기다가 지금 살짝 이종 선수도 거리가 있는 상황이고요. 약간 흔들리잖아요. 앞쪽이 멀어지고 있다는 게 문제겠는데요.
오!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점프대 구간 가기 전에 동희 선수가 틀어 막으려고 약간 무리를 했었는데 오히려 본인이 벽에 걸려버린 바람에 최하위로 떨어졌습니다.
이거 순간적으로 당리 선수가 밖에서 안쪽으로 조금 더 라인 블로킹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계속 라인을요 바꿔줬어요.
어?
이게 왜 긍정적이냐면 지금 순위는 터졌지만 결국 원투는 거리 차이가 생겼고 원투가
네,
그렇죠.
서로 드랩 받고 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말씀해주신 것처럼 SGA 원투를 보내주기 위한 헌신적인 블로킹이었는데 만약에 헬렌이 마지막 구간까지 따라가서 사고를 낼 수 있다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추격은 했습니다.
여기서 그렇다면 드랩, 자, 추격이 되죠.
헬렌
드랩거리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렇죠.
가운데
이렇게 과감하게 붙을 수 있는 게
들어가요.
오!
안쪽 대각까지
헬란이거든요.
다음 드래프트 때 완전히 밀어붙일 수 있습니다.
붙어줘요. 살짝 긁어주는데 트월킹까지 바짝 추격합니다.
자, 긍정적으로 봐야 돼요. 원투 갈 수 있다. 이거 지금 오히려 트월킹 헬렌이 원투 만들 수 있고 어려운 상황이었으니까 훨씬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자, 많은 드랩 속에서 일단 다시 한번
네.
되죠, 되죠.
헬렌과 트월킹을 봐야 되는데
성수까지 만들어냈어요. 이거
점프대 구간까지 한 명이라도 더 살아있는 팀이 이깁니다.
이거 근데 그렇죠.
헬렌이
난리 났어요.
어허, 뒤쪽 살짝 쳐졌고요.
부딪혔어요.
오히려 드랩 D가 유리하거든요. 여기 D가 유리해요.
동희와 함께 드랩 코너 구간 코너
자, 드랩 받으면서 안쪽으로
동이
구간 아하, 몸싸움 밀리면서 당리와 동희가 원투.
파고들어야죠. 동희!
결국
동희가 완벽하게 이 코스 막아줬죠.
어려울 때 금빛 타워 두 개를 휘날리고 도장하고 있는 동희가 만들어냅니다.
동희가 막아내지 못했으면 1, 4, 5, 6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런데 동희가 막아냈기 때문에 원투가 됐습니다.
아니, 마지막까지 열어냈던 헬렌과 트월킹 대단했습니다만, 야, SGA 인천이 완벽하게 마지막까지 집중력 놓지 않으면서 3대 0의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